강원도 관찰사는 말했다. 일본에 귀순하면 높은 자리도 부귀도 파력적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고. 하지만 나는 답했다. 내 뜻은 나라를 찾는 데 있다. 강한 도적 왜와 싸워 설령 이기지 못해 흙에 묻히지 못하고 영혼이 바다를 떠돌게 되더라도 조금도 후회하지 않겠다고. 1907년 군대는 해산되었다. 장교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. 그날 나는 병사들을 불러 모았다. 나라에 병사가 없으면 무엇으로 나라라 할 수 있겠는가? 나는 명령을 거부했다. 그리고 총을 들었다. 우리는 원주에서 봉기했고 일본군을 몰아냈다. 탄환이 떨어질 때까지 싸웠다. 7개월, 100번이 넘는 전투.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죽음을 마주했다. 1908년 2월 28일 밤 박달치. 총알은 바닥났고 나는 붙잡혔다. 그때 들려온 외침. 우리 대장 민씨는 있는 곳에서 소리 지르라. 나를 구하러 온 의병 소리에 놀란 일본군에 의해서 나는 살아남지 못했다. 그러나 도망치지도 않았다. 나는 의병장 민긍호다. 우리는 잊혀진 이름을 기억합니다. We remember forgotten names. gonzclub.